안녕하세요, 헉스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댓글로 네이처하이크 십삼 점 이 에어텐트 공간 활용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가구는 몇 개가 들어가는지, 뭐 헉스님은 어떻게 인테리어를 하세요, 뭐 이런 기타 등등의 영상을 좀 만들어 달라고 의견들이 많이 댓글로 달렸는데요. 그래서 제가 지금 캠핑 촬영하면서 제가 세팅한 도움이 되시라고 공간 활용을 어떻게 했고 가구는 대충 어느 정도 들어가는지 한번 간단하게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었습니다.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정면으로 들어와서 우측으로 보시면 랜턴걸이, 그리고 행어인데 좀 큰 행어예요. 예, 그래서 행어 두 개를 놨고요. 개인적으로 저 공간, 저 기둥과 기둥 사이의 공간에 가구가 한 두 개 정도 들어가면 딱 적당할 것 같아요. 그리고 바로 옆쪽으로 또 보시면, 예, 캠핑 박스 하나를 놨고요. 그 다음에 뒷면으로 큰 옷걸이를 하나 놨고, 그 옆으로 삼 단 캠핑 선반을 놨어요. 그리고 저 밑으로 밑에다가 이렇게 좌식 테이블이랑 방석을 하나 놔서 침실에서 바로 내려와서 뭐 간단하게 다과도 할 수 있고 유튜브도 볼 수 있게끔 그런 공간을 저는 만들어 놨고요. 예, 저는 인덱스 침대 사십육 센티미터짜리를 놨습니다. 기둥과 기둥 사이에 정확하게 딱 들어가요. 쏙 들어가요. 예.
Should old acquaintance be forgot and never brought to mind?
자, 그리고 침실 옆으로 원래는 화목난로를 놓-, 놓을 수 있는 공간인데 저는 아직 화목난로를 놓지 않아서 층 가구 하나랑 삼 단 캠핑 선반을 놨습니다.
For auld lang syne, my dear.
제가 서 있는 여기 거실 공간으로 사용하는 이곳에 우드 테이블이랑 체어를 하나 놨는데 체어가 두 개도 놔도 충분히 공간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풀캠을 하는 사람이라 동반자가 없다 보니까 이 체어를 하나만 놨어요.
Lang syne.
자, 오늘 영상은 이렇게 긴 영상은 아닌데 그래도 많이들 궁금해 하시니까 제가 좀 정리를 해드리자면, 가구를 배치할 때 저는 기둥과 기둥 사이의 그 넓이를 가지고 판단을 하는데요. 평균적으로 기둥과 기둥 사이에 조금 큰 사이즈의 캠핑 선반 두 개 정도, 그리고 뒤쪽으로 침실 공간 뒤쪽으로도 선반을 하나 더 놓을 수 있기 때문에 캠핑 가구는 총 여섯 개, 그리고 뒤편에 하나 일곱 개, 총 일곱 개 정도 놓으면 좀 꽉 차는 느낌 드실 거예요. 뭐 아시겠지만 공간은 되게 널찍하고 지금 또 비가 와서 아, 빗소리도 좋고 뭐 괜찮은 텐트예요. 네이처하이크 십삼 점 이 괜찮은데 결로가 좀 있어요. 예, 결로가 좀 있어서 어, 저도 좀 물방울이 한두 방울씩 떨어지기도 하는데, 아, 이런 부분은 조금, 이거는 누수는 아니고 결로예요. 결로. 온도 차이가 갑자기 바뀌면서, 음, 생기는 좀 그런 문제들이 좀 있어서 이게 좀 걱정이긴 한데 또 해결 방법을 찾아봐야겠죠. 면으로 만든 플라이를 씌우던가 뭐 기타 등등 뭐 그렇게 한번 방법을 찾아보도록 할 거고요. 좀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공간 상당히 넓어요. 예, 그리고 사이드 부분이 죽는 공간이 없어요. 층고가 높다 보니까 사이드 공간이 다 살아있는 공간이라서, 어, 가구 배치나 이런 공간 활용도는 정말 최고입니다. 예, 그리고 무엇보다 이 우레탄 창을 바라보면서 자는 이 감성이 어젯밤 잤는데, 어우, 진짜 최고예요. 또 비까지 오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예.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응원 많이 해주시면 더 좋은 영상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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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헉스였습니다.
I'm gonna let the sun shine in today. I'm trying to make this darkness go away. I'll paint with colors and I'll sing until my lungs give out. Mm. I'm gonna let the sun shine in today, and I will leave my windows.